우리 수애 씨가 두 번째 문을 또 예, 활짝 열어주실 노래를 준비를 하셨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쵸? 어떤 노래죠?
나성에 가면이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요.
<laughs> 네네.
다 가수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제 메이커 없어서 맨날 악기 들고 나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야, 오늘도 지난 방송처럼 이 베이스 기타를 연주.
네, 당연히 가야죠.
와, 야, 너무 기대가 되네요.
노래가 잽이 안 됩니다.
아닙니다. 노래도 잘하시고 요 베이스 기타 연주도 많은 분들이 야, 지난 첫 방송에서 우리 수애 씨 어떻게 못하는 게 없다 난리가 났어요.
<laughs> 아, 그거는 네, 우리 용현 할아버님께서 저한테 너무 이제 꽂히셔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아, 너무 멋있어. 솔직히 너무 멋있어. 아, 너무 기대돼.
네.
예, 나성에 가면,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생략, 중간 생략.
중간생략, 중간생략. <laughs> 자, 우리 수애 씨의 버전으로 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와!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랄랄라, 랄랄랄라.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후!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하늘이 푸른지 마음이 밝은지 즐거운 날도 외로운 날도 생각해주세요. 나와 둘이서 지난 날들을 잊지 말아줘요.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우후! 아, 좋아요. 우후! 야! 그렇지. 우후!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꽃모자를 쓰고 사진을 찍어 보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예쁜 차를 타고 행복을 찾아요. 당신과 함께 있다 하면은 얼마나 좋을까. 어울릴 거야 어디를 가도 반짝거릴 텐데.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내 사랑.
우후! 아, 좋다. 이야.
감사합니다.